오케이, 앞 시간에 이어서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 해보자 그랬지? 자, 다시 한번 살짝 복습하면 to 더하기 동사 원형 써서 동사를 다른 용도로 쓰겠어요. 이거였지? 자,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배운 건 뭐? 명사적 용법, 그지? to부정사를 명사로 쓰는 거 배웠다, 그지? 자, 이번에는 어떤 거? to부정사를 어떻게 쓰겠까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을 해서 얘를 형용사처럼 쓰겠습니다. 라는 게 형용사적 용법인데요. 여기서 하나 알고 가야 되는 게 있다, 알았지? 쌤, 형용사처럼 쓴다고 했으니까 형용사 역할이 뭔지는 일단 알고 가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뭐야? 민지야, 뭐니? 형용사, 용, 형용사 뭐야? 형용사? 형용사는 뭐다? 형용사는 뭐다? 명사를, 명사를 꾸며주는 말이다, 그지? 그지? 그런데 요렇게만 얘기하면 조금 한 이 퍼센트 부족한 거야, 그지? 이 퍼센트 부족한 거야. 자, 형용사를 조금 더 알아가 봅시다. 형용사라는 건요, 형용사라는 건요, 두 가지가 있어요, 그지? 기본적으로 친구들이 알아야 될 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한정적 용법과 한정적, 그 제한적 용법이라고 하고요. 근데 말만 어려워, 그지? 말만 어려운 거고, 그러니까 아, 딱 보면 알아, 알지? 서술적 용법이 있어야지. 서술적 용법이 있는데, 이게 무슨 개소리야 또. 또 형용사 그냥 있는 대로 하면 되지. 그게 아니라, 잘 생각해봐. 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명사를 꾸며주는 말이다 라는 게 이게 한정적, 제한적이라는 거야, 알지? 그 왜 그런 건데요? 왜 이게 한정적, 제한적인 거냐? 어떠한 명사를 꾸며준다라고 해서 항상 이게 얘가 하는 역할이 뒤에 항상 명사가 따라와서 그 명사 소속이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생각해보면 live frog 하게 되면 이게 뭐야? 개구리 살아있음 이 말이지, 그지? 개구리 살아있음. 그래서 happy life 하게 되면 행복한 삶 이렇게. 자, 그럼 여기에서 라이브 살아있는 개구리 이렇게 행복한 삶 이렇게 되는 거지. 뒤에 항상 이렇게 명사가 와서요, 이렇게 꾸며준다, 명사를 수식해준다, 이런 게 우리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배운 형용사다, 그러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배운 거야. 그 형용사고요. 서술적 용법의 형용사라고 하면은 어떤가 하면 우리가 어, 어, 쌤, 뭐, 너 기분 오늘 어때? 너 행복하니? 라고 물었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돼? I am happy라고 적었단 말이야. 그럼 물어보자, 얘들아. 여기는 여기는 뒤에 명사가 있단 말이지, 그지? 얘는 어떻게 된 건데? 얘는 얘는 어떻게 된 거야? 얘는 그냥 지금 형용사가 지금 동사랑 결합해가지고 뒤에 누굴 수식하는 게 아니지. 그래서 이게 서술적 용법의 형태로 들어가는 거야.
오케이? 자, 선생님이 이거를 굳이 왜 이야기를 하냐? 굳이 왜 이야기를 하냐? 나중에 친구들이 to부정사가 끝나고 나면 어떤 걸 배우게 돼? 분사를 배우게 돼, 알지? 분사를. 자, to부정사는 어떤 거라고? 부정사는 여기 있다고 하지. 부정사는 얘야, 알지? 오케이? 물론 부정사에서 be to 구문 같은 경우에 서술적 용법으로 쓰입니다. be to 구문은 근데 be to 구문이라는 게 시험에 잘 안 나와, 알았지? 그러니까 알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우리가 어 중학교 혹은 고등학교 모의고사까지 고삼까지 해서 be to 구문을 가지고 뭐 얘기하는 게 없단 말이야, 알았지? 시험에 안 나오니까 그냥 신경 안 써도 돼, 알았지? 오케이? 자, 컨셉을 잡기를 머릿속에 컨셉을 잡기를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은 명사가 있어야 돼. 이 말이야, 알았지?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은 명사가 있어야 돼, 알았지? 다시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은 명사가 있어야 돼. 어디? 어디? 잘 봐. 자, to 동사 원형 썼단 말이야. 그지? 명사를 어디다가 둘 거야? 내가 만약에 명사를 뒤에다가 뒀어요. 쌤이 전 시간에 그랬다, 그지? 안 본 친구는 앞에 같이 봐야 돼, 알았지? 전 시간에 했어. 자, to부정사가 안에 있는 동사가, 안에 있는 동사가 혹여나 불완전 자동사, 이형식 동사, 혹은 타동사, 목적어를 가질 수 있는 애라 그러면 이 명사는 이 to부정사 안에 소속이 돼버려, 알았지? 그래서 어떻게 돼? 어떻게 돼? 예를 들어보자. To eat. 자꾸 먹어요, 그지? 쌤 먹는 거 좋아하니까. 먹는 거 좋아하니까. 피자. 그럼 이렇게 썼단 말이야. 오케이? 이거랑 pizza to eat이랑 어떻게 다를까 이 말이지. 어떻게 다를까? 그러면 이때는 it이 타동사란 말이지? 오케이? 타동사란 말이야? 뭐뭐 을 먹다. 되니? 뭐뭐 을 먹다 말 되니까. 오케이. 피자를 먹는 거 이렇게 해서 얘 들어가 버려, 안으로. 그럼 내가 말하고 싶은 건 뭐야? 내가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게 뭐야? 먹을 피자를 얘기하고 싶다고 그랬지. 오케이? 먹을 피자. 되니? 그게 뭐야? 오케이. 명사를 꾸며주네, 이렇게. 위치에 따라서, 위치에 따라서. 그러면 선생님, 이거는 어떻게 되나요? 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아직 명사까지밖에 안 배웠으니까 얘는 어떻게 돼? 피자를, 피자를 먹는, 어떻게 돼? 것! 이렇게 해주는 거지. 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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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케이? 자, 얘는 어떻게 돼? 먹을 피자가 되는 거야. 오케이? 아, 파자로 썼네. 피자. 이렇게. 됐니? 말이 완전 달라지는 거야. 이 명사의 위치에 따라서, 알았지? 그래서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은 그 명사가 to부정사 앞에 와야 된다 그랬지? to부정사 앞에 와야 돼. 어디에? to부정사 앞에 와야 된다고 그러지.
이런 거 가지고 틀리면 안 돼, 알았지? 그 시험 치러 가면 어떻게 나와? 밑줄 그어놔. 밑줄 그어놔. 자, 용법 구별해라. 이렇게. 얘가 명사인지 형용사인지. 알겠니? 명사인지 형용사인지 구별하라는 거야, 알았지? 오케이? 명사가 어디에 있냐? 앞에 있냐? 뒤에 있냐? 그리고 우리가 이제 부정대명사라는 걸 나중에 좀 배우게 될 건데 something 이런 게 있어요, 알았지? something, 어, 너무 축약했었니? something 이렇게 something 이런 게 나오고 뒤에 to 부정사가 있다라고 하게 되면은 얘는 기본적으로 머릿속에 뭐를 기억해라? 형용사적 용법이다. 이렇게. 오케이? 왜냐하면 얘 성질이 원래 그래. 미쳐가지고 얘가 형용사를 명사인데 제가 something 뭔가라는 명사인데 얘가 미쳐가지고 돌았어. 근데 뒤에 형용사 뒤에 와. something special 이런 식으로 뭔가 특별한 거지 이렇게. 오케이? something special 뭔가 특별한 거지 이렇게. 얘 뒤에 온다고 이렇게 뒤에. 그러면 뒤에 something 뒤에 to부정사 있네요. 음, 형용사적 용법 끝. 오케이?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알지? 간단하다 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과 형용사적 용법의 차이는 뭔가요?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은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로 사용되는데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은 어떻게? 어떻게? 명사를 꾸며준다고 알았지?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은 형용사처럼 명사를 꾸며준다고. 그런데 그 명사가 어디에 있어야 된다? 쌤이 계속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지. 뒤에 있는 게 아니라 앞에 있어야 된다고 그랬지. 오케이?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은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야, 알았지? 제발 기억해라. 그것만 알아도 쉽게 구별할 수 있어, 알았지? 자, 그래서 명사적 용법이랑 형용사적 용법이랑 구별을 좀 하는 거, 그걸 연습을 하셔야 돼, 알았지? 자, 이제 부사적 용법을 할 건데요. 자, to부정사의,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야. 자, 오늘은 그 중학교 삼 학년 정도 수준까지만 할게요, 알았지? to부정사 부사적 용법은, 어, 저 to부정사 활용 파트는, 고등 파트는 다시 또 할 거니까, 오늘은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수준 정도에서 to부정사 부사적 용법 요거는 조금 외워주셔야 돼. 이해한다라기보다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라는 거는 to 부정사, 즉 to 더하기 동사 원형을 뭐로 쓰겠다? 부사처럼 쓰겠다 이 말이지. 부사처럼. 오케이? 먹는 거 말고 부사 알았지? 부사의 역할은 뭡니까? 문장에서의 부사의 역할은 뭔가요? 부사의 역할은 뭐야? 형용사를 꾸며줄 수 있어요. 그지? 같은 부사끼리 꾸며줄 수 있어요. 그지? 동사를 꾸며줄 수 있어요. 그지? 또 뭘 꾸며줄 수 있어요? 문장 전체를 꾸밀 수도 있어요. 뭐 이렇게. 얘가 역할이 많잖아. 그지? 그러다 보니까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은 이게 없다라고 해도 완벽한 문장이 형성이 돼야 된다. 왜? 부사는 문장에서 하는 역할이 꾸며주는 역할밖에 없으니까요. 얘가 없어도 말이 돼야 하는 거야. 알았지? 이해됐니? 자, 처음에, 처음에 뭘 해야 돼? 목적이다. 이 말이지. 목적. 이게 뭐야? 이렇게 보지. 뭐뭐 하기 위해서.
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는 거. 오케이? 두 번째 뭐지? 감정의 원인이다. 감정의 원인이 있다. 오케이? 이건 뭐야? 뭐뭐 해서. 세 번째 뭐? 판단의 근거가 있다. 판단의 근거가 있다. 뭐뭐 하다니. 이런 식으로. 네 번째 결과인데요. 얘는 뭐? 시험에 잘 안 나옵니다. 그지? 뭐뭐 됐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된 거야지. 자, 그러면 시험에 자주 나오는 건 뭐야? 요거, 요거. 가끔 가다가 등장해서 사람 빡치게 하는 거 뭐? 판단의 근거 이거. 자, 목적은 이걸 외워야 된다 그랬지? In order to를 외워주세요. 뭐라고? In order to라고요. 뭐라고? In order to라고 해야지. 그럼 뭐 있어? So as to라고 해야지. So as to, 오케이? So as to라고요. So as to라고 해야지. In order to, so as to. 자, 예를 들어줄게요. 나는요, 갔어요. 어디 갔어요? 내가 갔어. 어디 갔어? 슈퍼마켓 갔어요. 왜 갔어요? 왜 갔어? To buy, 뭐 좀 살라고? 뭘 살라고? 뭐 아이스크림 살러 갔어요. 이렇게. 봐봐. 나는 슈퍼마켓 갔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요? 아이스크림 사기 위해서 갔지. 자, 그러면 내가 어, 서술형 시험에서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야. 나는 아이스크림을 사기 위해 슈퍼마켓에 갔다를 영작하세요. 이렇게. 나는 나는 아이스크림을 아이스크림을 사기 위해서 슈퍼마켓에 갔다. 이렇게. 에스엠에 갔네요. 에스엠 누구 보러 간 거야? 자, 여기서 보면 나는 붙었으니까 오케이, 얘가 주어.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사기 위해서 이렇게 돼 있지. 오케이? 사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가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럼 아이스크림을 하니까 뭐 buy의 목적으로 아이스크림을 써달라 이 말이고요. 알지? 갔다, 갔다 여기 있죠? 갔다 동사. 슈퍼마켓에 to supermarket 이렇게 됐니? 서술형에서 제일 문제가 되는 게 밑줄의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 여섯 이렇게 개수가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런데 내가 생각해 본 개수보다 개수가 두 개가 더 많아. 그럼 뭘 써달라는 거야? 이때 이 to를 어떻게 바꿔달라고? In order to로 바꿔달라는 거야, 알지? 혹은 so as to로 바꿔달라는 거야, 알지? 두 칸이 더 많아진다라고 하게 되면, 알겠지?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수준에서는 이 칸을 늘리는 것밖에 안 나와, 알았지? 오케이? 이 칸을 늘려서 to buy를 쓰는 경우랑 in order to buy를 쓰는 경우랑 so as to buy를 쓰는 경우랑 요 경우에 대한 서술형이 시험 문제의 핵심이야, 알았지?
자, 그거 조심하셔야 되고. 그래서 아이스크림을 사기 위해서, 뭐하기 위해서라는 말이 나왔을 때 밑줄의 개수가 몇 개냐? 가장 좋은 선생님 어떤 선생님이다? 한 줄로 통째로 내주는 쌤이다. 그리고 뭘 써달라? 밑에다 주석을 달아놓지 이렇게. In order to를 써주세요 이렇게. 아주 친절하신 선생님 맞지? 이런 경우에는 아무 문제가 없어, 알지? 하지만 줄의 개수가 밑줄의 개수가 단어에 쓰는 개수가 정해져 있는 경우에 in order to와 so as to를 외우지 않으면 풀 수가 없다라는 거야, 알지? 오케이? 그래서 꼭 외워달라. 되니? 자, 그래서 중학교 삼 학년 친구들은 어떤 게 나와? 중학교 삼 학년 친구들은 어떤 게 나와? In order that 주어 나오고 can, may 나오는 거 맞지? 요거 나오는 거지. 오케이? 본 적 있니? 자, so that 다음에 똑같이 쓰는 거. 요게 이제 중학교 삼 학년네요. 어? 쌤, 얘랑 얘랑 차이가 뭔가요? 차이가 뭔가요? 차이, 요거 차이야, 알았지? 칸의 개수가 몇 개가 더 늘어나느냐? 그러면 중학교 이 학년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백 퍼센트 외워주셔야 되는 거고, 중학교 삼 학년 친구들은 서술형 대비하기 위해서 얘를 꼭 외워주시라. 이거다, 알았지? 오케이? 이해됐니? 자, 다음 감정의 원인은요. 이거는 우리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 혹은 이 학년 때부터 배웠던 거야, 알았지? 삼 학년 때, 이 학년 때. 뭔 소리야? Nice to meet you 해서 우리 처음 만났을 때 뭐? Nice to meet you 했지. Nice라는 건 어떤 게? 기뻐요, 좋아요, 뭐 해서? 이거 해서. 그지? 정말 쉽다, 그지? 감정의 원인은 정말 쉬운 게 감정에 해당하는 형용사 친구들이 먼저 나와요. 그리고 나서 뒤에 to부정사가 나와. 그래서 얘가 뭐 하는 거야? 만나서 반가워, 이렇게. 오케이? 만나서 반가워. 되니? 자, 판단의 근거는요. 먼저 판단을 해야 돼. 먼저 판단을 해야 돼. 뭐 어쩌고 뭐 he is smart 뭐, 뭐 이렇게 어쩌고 나올 거야. He is smart. 똑똑해. 오케이? 혹은 뭐야? 어, 이렇게 좀 병신 같아 뭐 이렇게 foolish. 어, 멍청해 뭐 이런 거 나온다고. 먼저 판단을 해요, 알았지? 그리고 나서 뭐가 나와? 그리고 나서 뭐가 나와? 그리고 나서 to부정사 나와. 그리고 나서 to say so. 그렇게 말을 하다니 이렇게 된 거지. 일단 친구들이 여기 뭔가 판단을 해줘야 돼. 앞에서 판단을 해주고요. 그에 대한 근거가 뭐야? to부정사는 그렇게 말을 하다니. 오케이? 그지? 쟤 멍청해. 왜? 걔한테 어떻게 그렇게 말하지? 오케이? 그렇게 말을 하다니 얘는 어, 어, 인생 힘들다. 어, 죽겠다. 이런 거. 오케이? 알겠지? 자, 결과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동사가 정해져 있다고 보면 됩니다. 알았지? 응? 응? be동사. 어, 오케이. 오케이. 또 뭐? become. 이런 애들. 또 뭐? 또 뭐? 어? 뭐 뭐 되다. get. 이런 거. 아, 선생님. 정말 인생에 있어서 도움되는 거 뭐? to 다음에 be동사 왔다. become 왔다. get 왔다. 뒤에 뭐? 뭐 어쩌고저쩌고 찌끄레기 내용 나왔어. 그럼 어떻게 되는가? 잘라. 그렇지.
대부분의, 대부분의, 중학교 과정에서 대부분의 내용이래. 그녀가 자랐어요. 자랐어요. 자라서 뭐가 됐어요? 뭐가 됐어요? 뭐가? 엄마가 원하는 거 막 to be a doctor, 의사가 되었어요. 이런 거. 어? 우리 엄마들 제일 뭘 제일 좋아하는 게 뭐야? 의사 맞지? 사자 직업, 그지? 이렇게. 어? 그러면 동사만 딱 보고 아, 게임 끝났네. 얘는 뭐야? 결과야, 이렇게. 됐지? 시험 치기 좋게 알았지? 우린 시험에서 점수를 내야 되니까. 자, 다시 정리합니다. 부사적 용법은 좀 외워달라, 알았지? 외워달라, 외워달라. 왜냐하면 서술형에서 가장 내기 쉬운 애가 얘입니다. 칸의 수를 바꿔서 내기 좋은 애들. 중학교 이 학년 친구들 뭐? 요거. 중삼 애들 뭐? 이거. 알았지? 멍청이들. 기억해야 된다, 알았지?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기억해 주셔야 돼. 그러면 절대 안 틀려, 알았지? 자, 감정의 원인 같은 경우에는 뭘 생각해? 앞에 감정, nice, glad 이런 거였지? 오케이? 뭐 해피 뭐 이런 것도 괜찮고요, 알았지? 판단의 근거 뭐야? 앞에 저 새끼 전마 바보야, 등신이야, 뭐야, 똑똑해, 막 뭐, 뭐해, 뭐해, 뭘 판단을 해, 이미. 판단해놓고, 음, 왜, 왜 그런 판단했어? 뒤에 얘가 돼야지. 뒤에 얘가. 오케이? 자, 결과는 외워라, 알았지? 비동사 become이랑 get이 나오게 되면 거의 대부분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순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십사 케이 골드야, 알았지? 무조건 거의 대부분이 이런 형태의 결과가 나온다, 알았지? 오케이? 자, 나머지 부분은 이제 문제 풀면서 한번 같이 해봅시다.